네. 조국 전 대표는 감옥에 다녀왔지만 다시 한번 말하지만 교정교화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반성 없는 상황에서 그를 사면 복권한 이재명 대통령의 결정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은 정치적 공해를 겪고 있습니다. 복권을 받았다고 복권에 당첨된 줄 아는 그 태도, 그게 바로 조국 전 대표의 오만입니다. 조국 전 대표는 젊은 세대가 자신을 지지하지 않는다고 해서 극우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극우라는 것은 언제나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스스로를 중도보수라고 착각하는 것처럼 조국 전 대표 역시 본인을 비판하는 모든 사람을 극우로 몰아세우려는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조국 전 대표의 정치적 행태가 오히려 극우적이라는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 청와대에서 민정수석까지 지낸 인사가 한일 관계가 갈등을 겪고 있을 때 당시 죽창가를 내세워 국민을 분노로 동원했던 것은 매우 위험한 방식이었습니다. 일본에서 한국을 배타적으로 혐오하는 집단을 우리가 혐한 극우라 부르듯 감정을 앞세워 국민을 선동하는 조국 전 대표의 방식 역시 극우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역사적으로도 아돌프 히틀러, 밀로셰비치 같은 인물들은 사회의 다양성을 인정하지 않고 전체주의를 밀어붙였기 때문에 극우라고 불려왔습니다. 그런데 조국 전 대표가 최근 특정 정당을 사멸시키겠다라고 하는 발언은 민주주의의 핵심인 정치적 다원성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것입니다. 결국 조국을 싫어하면 극우가 아니라 조국처럼 배타적이고 선동적인 방식으로 정치를 하면 극우에 가까운 것입니다. 젊은 세대가 조국 전 대표를 불공정의 상징으로 여기는 이유도 분명합니다. 표창장 위조, 인턴 경력 위조, 부정시험 의혹 등 공정한 경쟁을 무너뜨릴 수 있는 편법 의혹들이 잇따라 드러났습니다. 아직도 논란이 남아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국 전 대표는 남을 가르치고 훈계하려고 들고 있으니 젊은 세대가 거부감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컨대 2013년에는 조국 전 대표의 아들분이 고등학교 때 모 주요 일간지 오피니언란에 글을 기고한 사실도 있습니다. 고등학생이 어떻게 이런 일간지를 쉽게 활용할 수 있었는지 국민은 아직도 납득하지 못할 겁니다. 그리고 조 전 대표 가족은 이미 2000년대 초반부터 서초구의 아파트에 거주했습니다. 결국 일련의 문제가 최근 조국 전 대표가 분류한 것처럼 상층부 인사에 해당하는 가족이 편법을 통해 기회를 노린 것 아니냐라는 의심을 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이재명 대통령께도 묻겠습니다. 최근 이준석 방통위원장을 파면해야 한다는 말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국민의 도덕적 기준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관행 속에서 넘어가는 일들이 이제는 더 이상 용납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대통령께서는 일관성을 보여주셔야 합니다. 이진숙 위원장을 파면할 생각이라면 최소한 그보다 더 무거운 도덕적 잣대를 이 정권의 장관들에게 적용해야 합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최교진 교육부 장관 후보자입니다. 최 후보자는 혈중 알코올 농도 0.187%라는 만취 상태에서 음주운전을 하다 적발된 전력이 있습니다. 교육정책의 책임자가 될 사람이 이런 전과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국민 상식에 맞습니까? 음주운전으로 가족을 잃은 국민들의 아픔을 생각한다면 교육부 장관직은 어불성설일 것입니다. 게다가 최 후보자는 논문 표절 의혹이 있고 SNS에서는 탕탕절이라는 표현을 쓰며 사회적 비극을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더 나아가 천안함 용사들의 희생을 깎아들이는 음모론에 동조한 전력까지 있습니다. 교사는 학생의 거울입니다. 그렇다면 교사의 거울이 되어야 할 교육부 장관 자리에 이 사람이 앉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방송의 중립성을 문제 삼으면서 교육의 품격은 외면하겠다는 것입니까? 이진숙 위원장을 문제 삼는 건 좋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그보다 훨씬 더 심각한 결격 사유를 가진 최교진 후보자부터 정리하는 것이 상식입니다. 국민 앞에 일관성을 보여주십시오. 이진숙을 자르려 한다면 먼저 최교진을 자르는 것이 순서입니다. 도덕성과 자질이 더 문제되는 쪽부터 바로잡아야 나라가 바로 설 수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도 결국 납득하기 어려운 인사들을 밀어붙였다가 국민의 신뢰를 잃고 결국 무너졌습니다. 왜 이재명 정부는 다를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대통령님, 제발 교육만큼은 정치적 거래가 아니라 국가적 책임으로 다뤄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개혁신당 정책위의장 이주영이라고 합니다. 오늘 대통령 사면권 누구를 위한 제도인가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비도 참 많이 오고 아침 길이 많이 막혔을 텐데 어려운 시간 내주심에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오늘은 차지인아 교수님과 그리고 하상훈 위원장님의 발제를 시작으로 대통령 사면권에 대한 토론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사면이 특히 의미가 있었던 것은 물론 과거의 사면에도 그랬습니다만 지금까지의 사면과는 조금 결이 다르게 통합의 도구가 아니라 분열의 도구가 되었다. 그래서 사면 이후에 국민들의 평이 더 좋아진 것이 아니라 지지율이 급락할 정도로 매우 편향적인 그런 사면의 과정과 결과가 있었음을 우리 국민들이 부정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주제는 누구를 위한 제도인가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짚고자 하는 것은 무엇을 위한 제도인가, 그리고 우리는 왜 이 제도를 유지하고 있으며 이 제도가 필요하다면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가에 대해서 심도 깊은 그리고 다양한 의견을 들어보고자 합니다. 오늘 발제 맡아주실 고려대학교 차진아 교수님 그리고 경실련 하상응 위원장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토론을 통해 정주현 위원장님, 조기현 변호사님, 김현기 위원장님, 정지아 입법조사관님 또 다양한 의견으로서 저희 토론회를 더 풍성하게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제가 법률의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저 또한 오늘 가장 많이 배우겠다는 마음으로 오늘 모든 말씀 꼼꼼히 새겨 듣겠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개혁신당 내빈 여러분의 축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이준석 개혁신당 당대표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예, 안녕하십니까. 개혁신당 당대표 이준석입니다. 오늘 대통령 사면권 누구를 위한 제도인가 이 토론회에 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무엇보다도 이 토론을 준비해 주신 우리 이주영 의원님께 감사드립니다. 법치와 정의의 가치를 성찰하는 이 뜻깊은 자리에서 이렇게 축사를 하게 됐습니다. 사실 저는 한 사람의 시민이자 공당의 대표로서 이 국민과 함께 느끼는 분노를 분명히 전달하고자 합니다. 사면권은 국가 통합과 인도적 사유 등을 예외적이고 엄격한 기준 아래 행사되어야 될 대통령의 중대한 권한입니다. 그런데 최근 단행된 특별사면은 그 취지와 목적을 벗어난 채 사실상 묻지마 사면이라는 비판을 초래했습니다. 정당한 사유 없이 사법부의 확정적 판결을 정치적인 그런 계산으로 뒤집는 결정은 정의와 법질서를 훼손하는 것이고 성실히 법을 지켜온 다수의 국민에게 허탈감을 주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럴 거면 재판 왜 하냐는 체념이 사회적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 공동체가 용납하기 어려운 지점까지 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구체적으로 이번 광복절 특별사면 명단에 윤미향 전 의원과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이름이 포함된 사실은 국민을 아주 큰 충격과 공포로 몰아넣었습니다. 제가 누차 이야기했는데 조국 전 대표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번 사면과 복권, 이걸 진짜 복권 맞은 것처럼 생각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걱정합니다. 실제로 사면 복권된 이후 조국 전 대표는 오히려 사회적으로 분열을 강화하고 그리고 또 정치적인 공해에 가까운 수준의 메시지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실제 사면 복권이라는 것이 철저하게 반성을 전제로 한 그런 어떤 상황에서 행사돼야 되는 것인데 그것이 아니라 조국 전 대표는 마치 그것이 정치적 전리품인 양 이렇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사면 복권 같은 경우에 최소한의 요건으로 그 대상자의 반성과 교화, 교정을 필요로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조국 전 대표는 형기의 절반도 살지 않고 나와서 실제로 교정, 교화가 되지 않은 모습을 꾸준히 보이고 있습니다. 개혁신당은 특권과 반칙이 통하지 않는 사회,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한 나라라는 원칙을 반드시 지켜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토론회가 대통령의 사면권의 문제점을 정확히 진단하고 법치와 정의의 가치를 재건하는 출발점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참석자 여러분의 깊이 있는 토론 경청하고 정책으로 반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개혁신당 천하람 원내대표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천하람입니다. 오늘 이주영 의원님, 또 우리 개혁신당 정책위에서 좋은 토론회 마련해 주셔서 감사하고, 사실 제가 오늘 막 같이 이렇게 토론 좌장도 좀 하고 더 적극적인 역할을 좀 하고 싶었는데 오늘 예결위 전체 회의가 좀 겹쳐가지고 부득이 그렇게 못했습니다. 저는 이게 대통령 사면이라는 제도를 보면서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정치하기 잘했다라는 생각 들기도 하거든요. 약간 정치인들을 위한 제도가 아닌가. 이게 뭐 자기 편 사면해주면서 이게 뭐 자기 편이 집권을 하든 아니면은 뭐 상대 편이 집권을 하든 균형 맞추기 식으로 뭐 약간 반대쪽 정치인들도 사면 많이 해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뭐 어떤 경우에서든 정치인인 제가 사면 받을 가능성을 좀 굉장히 높게 가져갈 수 있는 제도이자 현재의 어떤 운용 아닌가라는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반대로 정치인이 아닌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뭐 정치인들은 용가리 통뼈냐, 뭐 죄 저지르고 방금 이준석 대표도 이야기했지만 그다지 별로 반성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 나와가지고 풀어주고 뭐 개성은 장구처럼 뭐 이렇게 SNS에 열중하고 이런 거 보면 아, 나도 정치할 걸 그랬다 이런 생각에 상대적 박탈감이 국민들에게 더 드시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저는 이 차진아 교수님 발제 자료 지금 보는데 이 얘기 되게 공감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뭐 국민 통합이나 아니면 뭐 어떤 사법부의 문제를 시정하기 위해서 사면 제도가 필요하다라고 하는데 우리 국민들이 누구를 사면해줘라 아니면 사면 안 해줘서 문제다 이런 얘기 하는 거 저는 못 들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전형적인 여의도 문법 아니면 청와대 문법 아니냐. 이 사람들을 사면해줘야 국민 통합이 된다. 자기 편 통합은 되겠죠. 뭔 국민 통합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리고 어떤 제도라는 거는 실체와 어떤 형식이 잘 맞아떨어져야 되는데 지금 우리 사면법 관련해서 보면 그럴싸한 절차들은 막 넣어놨어요. 법무부 장관이 뭐 상신을 해야 되고 뭐 사면심사위원회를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이거 결국은 대통령 마음대로 한다라는 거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거든요. 그냥 법무부 장관 억울하게 만들고 이 사면심사위원회에 있는 분들 회의수당 주는 정도밖에 지금 의미가 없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아싸라게 대통령 마음대로 사면합니다라고 법에다가 쓰든지 아니면 실제로 어떤 절차와 요건을 두려면 그걸 의미 있는 제도적 요건과 장치로 쓰든지 뭔가 좀 제대로 된 어떤 제도의 설계와 운영이 됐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근데 그런 생각을 안 그래도 갖고 있었는데 오늘 또 많은 우리 전문가분들께서 여기에 대해서 또 좋은 어떤 의견 밝혀주시고 또 가르침 주실 것 같아서 저도 함께 많이 배우고 앞으로 저희 개혁신당이 최대한 빠르게 집권하더라도 내로남불하지 않도록 이 대통령 사면권에 관해서 잘 살펴보고 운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